이 동식이라는 캐릭터 자체가 진짜 형이 말씀하신 것처럼 되게 뇌가 하얘요. 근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형 뇌도 좀 되게 하얀 편이거든요.
순수한 매력.
<laughs> 그래서 촬영할 때 너무너무 웃긴 상황이나 이런 그런 제스처나 이런 것들이 많아서 정말 힘들었어요. 저는 참기가.
이규형 씨, 호준 씨와 이규형 씨의 케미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무슨 케미입니까?
네. 절친 케미?
절친 케미. 찐 절친 케미.
저희는 작년 크리스마스 이브를 함께 보냈습니다.
왜 그랬는지 여쭤봐도 돼요?
되게 후회하고 있긴 한데요. 그 정도로.
그냥 뭐 별다른 그런 거는 아니고 그냥 형 뭐해 이렇게 하다가 그냥 어떻게 하다가 만나게 돼가지고 또 그날 같이 보내게 돼서.
제가 봤을 때는 오늘 뭐 다양한 이야기들이 나왔지만 가장 기사로 많이 나올 두 분 작년 크리스마스 이브를 함께 보낸 찐 케미, 예, 절친 케미 기대해 주시고.